사이클론 몬타 상륙 뉴스. 강력한 사이클론 폭풍으로 발전하고 있는 몬타가 드디어 상륙을 시작했습니다. 안드라프라데시주 해안 지역에는 벌써부터 폭우와 강풍이 몰아치고 있는데요. 인도 기상청은 이번 사이클론이 마치리파트남과 카킹가파트남 사이 안드라프라데시 해안을 관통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최대 풍속은 시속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에 이를 전망입니다. 폭우가 이어지는 가운데 안드라프라데시주 열여섯 개 지역에 적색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취약한 해안 지역에 살던 주민 일만여 명은 이미 안전한 대피소로 이동을 마쳤습니다. 인도 총리는 찬드라바부 나이두 주지사와 직접 전화 통화를 갖고 사이클론 피해에 대응하기 위해 중앙정부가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남중부 철도는 여러 열차 운행을 취소했고요. 승객들에게는 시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사이 불필요한 여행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비샤카파트남 공항은 예방 조치로 모든 인디고와 에어인디아 익스프레스 항공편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오디샤주도 폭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여덟 개 지역에 적색 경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주 정부는 국가재난대응군과 주재난대응군을 배치하고 취약지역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있습니다. 타밀나두에서는 폭우가 여러 지역을 계속 강타하면서 각 지역에서 학교가 문을 닫았습니다. 당국은 저지대 해안 지역 주민들에게 침수 위험을 각별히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폭우가 심한 시간대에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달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드라프라데시, 오디샤, 차티스가르가 고도 경보 상태입니다. 텔랑가나와 타밀나두에는 오렌지 경보가, 그리고 자르칸드, 서벵골, 라자스탄, 마디아프라데시, 마하라슈트라, 카르나타카, 케랄라 등 일곱 개 주에는 황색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인도 기상청에 따르면 사이클론 폭풍 몬타가 강력한 사이클론 폭풍으로 세력을 키우며 안드라프라데시 해안으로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밤 카킹가다 지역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번 사이클론 시스템은 지난 주말부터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강도가 점점 세져서 마치리파트남과 카킹가파트남 사이 안드라프라데시 전체 해안 지역이 고도 경보 상태에 놓이게 됐습니다.
안드라프라데시 북쪽에 있는 오디샤 해안 일부 지역도 이번 기상 시스템의 영향권에 들어 고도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상륙 시점에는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최소 시속 백십 킬로미터의 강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매우 강한 비까지 쏟아질 전망인데요. 이에 안드라프라데시주 정부는 최고 수준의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가재난대응군이 배치됐고 주재난대응군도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안드라프라데시의 모든 비상 서비스 기관들이 어떤 상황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안드라프라데시 주지사 찬드라바부 나이두는 긴급 회의를 열고 관계자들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해안 지역에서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상륙은 오늘 저녁으로 예상됩니다. 안드라프라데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강력한 사이클론 폭풍 몬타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